안녕하세요. 만년실장 김실장입니다. 오늘은요, 이제 제가 클립식 위치 잡고 이렇게 쓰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처음 쓰시는 분들이 그 클립 위치 잡는 거, 클립 열고 닫는 거 하는 거를 좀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클립에 대한 이제 쓰고 벗고 하는 법에 대한 이게 뭐지? 영상 요청이 좀 많이 들어와서 그거를 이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잘 보고 따라해 주시면 쉽게 쓰실 수 있어요. 자, 우선 클립이라는 건 이렇게 생긴 똑딱핀이에요. 똑딱핀을 이렇게 이제 머리가 이렇게 이제 물리는 구조인데요. 클립을 이렇게 바깥으로 하면 열리고요. 손을 바깥으로, 바깥으로, 그리고 이렇게 안으로 해주면은 눌리는 구조예요. 보통은 하나, 둘, 뒤에 세 개, 네 개. 통수가 납작하신 경우에는 하나를 더 달아서 4개에서 5개 정도를 쓰세요. 클립은 우선 쓰시기 전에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 양옆에 두 개, 뒤에 두 개. 많게 다는 경우에는 가운데 하나가 또 있어요. 제가 이제 오늘 설명드릴 거는 앞머리가 없을 때 테이프를 붙이고 이마선을 잡는 방법, 그리고 앞머리가 있을 때 이제 자기 머리하고 연결을 해서 클립 위치를 잡는 방법 두 가지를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 영상을 보시고 차분하게 따라해 보시면 쉽게 쓰고 벗고 하실 수가 있어요. 자, 클립 먼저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제가 핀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통 가발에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게 열린 상태거든요. 그러면 양쪽을 이렇게 손으로 눌러주시면 닫혀요. 그리고 이거를 풀으실 때 한 손으로 막 하려고 하면 잘 안 되세요. 양 끝을 잡고 가운데를 톡! 자, 손의 위치가 이렇게 닫고 열고 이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되고요. 베이스 밑에 클립이 달려있기 때문에 쓰실 때 보이지 않으니까 막 여기서 이렇게 헤매고 찾으시거든요. 그럴 때는 손으로 이렇게 삥 이렇게 잡아보면서 위치를 잡아가지고 옆에서 하나, 뒤에서 하나, 옆에서 하나, 뒤에서 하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제가 앞머리를 시원하게 깠습니다. 일단은 앞머리가 없는 상태에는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시죠. 테이프 붙이는 영상은 이전에 이제 제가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양 옆에 두 개, 클립이 이렇게 두 개, 또 뒤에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마선은 보통 눈썹선에서 손가락 4개짜리예요. 기준은 손가락 4개지만 클립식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앞머리를 길게 했다 짧게 했다를 이마선 높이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처음에 이게 이제 좀 착용하기가 어려우시면 일단 머리에다 딱 얹어놓고 모발 길이로 체크를 하셔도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좌우 밸런스가 중요합니다. 좌우 밸런스가 이렇게 쏠리거나 이렇게 쏠리면 <laughs> 완전히 가발이 이제 삐꾸가 돼요. 앞머리가 없어서 이마에 테이프를 붙이는 경우입니다. 테이프가 양면 테이프이기 때문에 쓰시기 전에 이렇게 이제 테이프를 제거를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조금 접착력을 강하게 하고 싶으면 드라이로 살짝 말리셔도 돼요. 그 다음에 클립을 다 열어주세요. 양쪽 끝선에 이 위치를 저희가 정확하게 잡아놓으니까 이 양쪽 밸런스를 잡고요. 이마선 4개짜리 한 요 정도가 되겠죠. 손가락 4개짜리. 자, 요 정도 위치에다가 맞춰서 써볼게요. 이렇게 살짝 얹어 놓으시고요. 한번 이마를 들어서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손가락 4개로 먼저 밸런스를 맞춰요. 그런 다음에 이 양쪽 밸런스가 맞나 안 맞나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손가락 위치로. 저 가발 잘 어울리나요? 남자 같다. <laughs> 자, 이 위치가 밸런스가 이렇게 맞나 안 맞나 요것만 먼저 확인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 잘 맞아 떨어지면 이렇게 클 테이프를 한 번씩 딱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손가락 위를 잡고 옆에서 하나 눌러주시고 또 잡고 옆에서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서 또 하나 눌러주시고 또 뒤에서 하나 눌러주세요. 자, 여기서 이마선 높이에 따라서 앞머리가 이 밑으로 내려오면은 눈썹 밑으로 내려오면 좀 긴 스타일이 되는 거고요. 눈썹 위로 올라가면은 조금 짧은 스타일이 되는 거고 눈썹선에 오면은 보통 기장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제 맞춰서 쓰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스타일링을 딱 하시면 돼요. 뭐 맞다, 어때?
잘 어울리시네요.
그래? 너무 남자 같지 않니? 요 밸런스가 맞는지 안 맞는지, 자, 요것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게 이렇게 가지 않았는지 이렇게 가지 않았는지, 이 잘못 쓴 예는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클립을 너무 세게 잡아당겨요. 그러면 클립이 아파요. 그럴 때는 클립을 다시 풀어줘요. 열고 톡톡톡톡톡 쳐주면 이 잘못 찝힌 머리가 풀려요. 그런 다음에 다시 양쪽을 누르고 톡 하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이게 클립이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고 안 나는 경우도 있는데 소리로 판단을 하지 마시고 이렇게 만졌을 때 이렇게 벌어져서 이렇게 걸리는 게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을 하시면 돼요. 이제 이렇게 썼으면 풀릴 때는 양쪽 끝을 잡고 제 손을 보세요. 가운데로 톡 밀어주시면 열려요. 또 잡고 잘 안 보여. 그럴 때는 끝 옆에 있으니까 이 옆에서부터 먼저 이렇게 잡으시고 또 톡 하고 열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뒤로 가는 거죠. 뒤로 갈 때는 이 엄지손가락으로 클립이 있나 없나 이거를 이렇게 베이스 끝을 만져보세요. 만져보시면 딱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자, 걸렸어요. 그러면 한쪽 손을 또 이렇게 잡고, 자, 이렇게 가운데로 톡 열어주시면 또 풀려요. 이제 열고 나면 제가 좀 삐꾸가 될 거예요. 이렇게 열렸어요. 자, 테이프를 떼실 때는 한 방향으로 이렇게, 어머, 머리카락이 붙어서 아프다. 고객님들 아프셨죠? 아, 자, 이렇게 띄면 됩니다. 자, 여기서 잘못 쓴 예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너무 내려왔을 때 너무 내려왔어요. 자, 손가락 지금 3개 반 정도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너무 이 정도로 내려오면 가발티가 확 나겠죠? 그래서 이마선은 조금 높게 쓰시는 게 좋아요. 손가락을 위치를 보고 이렇게 항상 4개 위치를 맞춰보고 이보다 조금 짧게 쓰고 싶으면 조금 더 올리셔도 됩니다. 가발이 이렇게 삐뚤어졌어요. 누가 봐도 삐뚤어졌죠? 자, 클립 위치가 이렇게 삐뚤어져서 쓰고 오시는 분들도 간혹 간혹 계세요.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밸런스가 딱 양쪽 위치가 이렇게 평행이 되게, 이렇게 평행이 되게 쓰시고 올려놓고 다시 한번 이마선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쓰시고 나서 이렇게 수분 에센스 같은 거 좀 뿌려가지고 꼬리빗 같은 걸로 손질하시면 조금 편합니다. 자, 이번에는 앞머리가 있는 경우입니다. 윤범쌤 잠깐 갖고 계세요. 저희 점장님이 본인 가발을 좀 빌려주셨습니다. 자, 윤범쌤처럼 앞머리가 있는 경우에는요, 손가락 4개짜리가 아니라, 자, 보세요. 뿌리머리가 보여야 돼요. 이게 너무 내려오면은 이렇게 머리가 접혀서 안 예뻐요. 올렸을 때나 가르마 스타일을 했을 때 예쁘지 않아요. 요 정도 위치에서 잡으시면 되고요. 쓰시기 전에 살려줄 머리는 좀 내려주시고 안 살려줄 머리는 조금 옆으로 좀 헤쳐주세요. 앞머리가 있는 경우에는 앞에 클립이 2개, 옆에 2개, 뒤에 2개, 또 필요에 따라서 뒤에 하나를 더 하실 수도 있고 안 하실 수도 있어요. 이거는 요청하시면 그렇게 맞춰드려요. 이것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열어주고 열어주고. 자, 이게 지금 클립이 앞에 2개, 옆에 2개, 뒤에 2개, 총 6개의 클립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 내 앞머리를 좀 헤쳐주고요. 먼저 딱 올려주시고요. 내 앞머리를 살릴 수 있는 정도 이렇게 올려놨을 때 가발 라인을 내 앞머리가 가려준다 라는 정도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좌우 밸런스를 먼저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자, 한번 클립 꼽아보세요.
좌우 밸런스 먼저 맞추시고 닫아주세요. 하나씩. 뒤에도 똑같이 하나씩 닫아주시면 되세요.
자, 앞에. 윤범쌤은 옆에랑 뒤를 하고 앞에를 닫아주시나요?
네.
쓰는 분마다 조금 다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에를 먼저 잡아주고 뒤로 가시는 분들이 있고 또 옆에를 잡고 앞에를 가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이 순서는 상관없어요. 이 상태에서 앞머리 한번 만져보세요.
오, 잘하는데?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지금 자기 앞머리랑 연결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자, 이런 경우에는 앞머리를 먼저 좀 세워놓으셔도 무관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앞머리가 있는 분들은 내 라인보다 조금 뒤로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거를 맞춰 쓰시면 돼요. 자, 이제 푸는 방법 윤범쌤 한번 해줘 보세요.
때는 아까랑 반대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
그쵸? 옆에. 그쵸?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한다. <laughs> 살살 모발이 빠지지 않게 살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이제 주의사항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클립을 쓰실 때 너무 바짝 당기려고 얘를 엄청나게 당겨가지고 너무 당겨가지고 이렇게 꽉 누르시면 견인성 탈모가 생길 수 있어요. 클립은요, 자, 한번 이렇게 세웠다가 이렇게 내려주시면 충분히 찝혀요. 그런 다음에 딱 꼽으면 되는데 너무 세게 잡아 당겨가지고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딱 찝으시면요, 굉장히 아프고 머리가 거기가 한 가닥씩 빠져서 견인성 탈모가 생길 수 있으니까 클립은 쓰실 때 클립이 이렇게 딱 세웠다가 한번 딱 꺾어주시면 그 자리에서 눌러주시는 게 가장 짱짱하면서 좀 안정적이고 머리가 안 빠지게 클립을 꼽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모량에 맞는 클립을 쓰시는 게 중요해요. 보통은 저희가 이 중짜 클립을 많이 쓰는데 모발이 약하신 경우에는 이 클립보다 좀 작은 클립을 쓰시면 되고요. 윤범쌤처럼 모발이 많으신 경우에는 이보다 조금 더 큰 클립이 있어요. 부드럽고 큰 클립, 모발이 좀 많이 찝히는 그런 클립을 쓰시면 이제 괜찮습니다. 자, 요 위치 잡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먼저 우선적으로 해드렸고요. 다음에는 쓰고 손질하는 방법, 내렸을 때, 올렸을 때 가르마 스타일, 이거를 저희 윤범쌤하고 <laughs> 또 같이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실 거죠?
아, 당연히 해드려야지.
지금 쓰는 법만 먼저 알고 위치만 제대로 잡으셔도 이렇게 절반 이상 성공하신 거니까 지금 보신 대로 한번 따라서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모웰컴. 안녕. 윤범아, 한 번 더 가까이서 보자. 이거 네 거 같아. 너 약간 염색해도 이쁘겠다. 마음에 들지?
네.